우리의 지구는 영원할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지구는 지금 우리가 살기에 충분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지만 다음 세대는 그렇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. 따라서 전 세계 과학자들은 우주에 인간이 살 수 있는 행성을 찾고 있습니다. Kepler 육십구 c. 약 이천칠백 광년 떨어진 곳에 Kepler 육십구 씨가 있습니다. 이 엄청난 행성은 약 칠십억 년이 되었습니다. 이것은 인간이 거주 가능한 행성의 추정 연령 범위가 오십억 년에서 팔십억 년 사이이므로 그 범위에 완벽하게 들어맞는 것입니다. 다만 이 외계 행성은 인간이 거주하기에 너무 클 수도 있습니다. 또 질량은 지구의 거의 네 배로 가장 적합한 일 점 오 배를 많이 초과합니다. 이렇게 큰 암석 행성은 중앙에 거대한 사막이 있는 하나의 거대한 대륙을 가질 수 있습니다. Kepler 천백이십육 b. 우리의 다음 슈퍼지구는 Kepler 천백이십육 비입니다. 이 행성은 약 이천칠십삼 광년 떨어져 있으며 칠십오억 년 된 행성계에 속합니다. 또한 우리와 매우 유사한 황색 왜성 주위를 공전합니다. Kepler 천백이십육 비는 지구에서 태양까지의 거리보다 이 왜성의 이 점 오 배 더 가깝습니다. 그러나 그것은 큰 문제가 아닙니다. Kepler 천백이십육 비가 우리가 있는 지구보다 더 차갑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거주 가능 구역은 훨씬 더 가까운 범위에 존재할 것입니다. 작렬하는 뜨거운 별에 그렇게 잘 공감되지 않는다면 또 다른 슈퍼 지구가 있습니다. SPECULOOS two c. SPECULOOS 이씨는 비교적 가까운 백육 광년 떨어져 있습니다. 가깝다고 좋아할 필요는 없습니다. 현재의 기술로 이 행성까지 가려면 여전히 이십만 년이 훨씬 넘게 걸리기 때문이지요. 그러나 SPECULOOS 이씨는 생명이 거주하기에 유망해 보입니다. 지구보다 약 사십 퍼센트 더 크고 우리 행성처럼 암석 행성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 거주 가능 구역이 존재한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적색 왜성은 여전히 매우 작습니다. 태양 크기의 약 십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. 따라서 이 행성은 매우 가까운 거리에서 별 주위를 공전합니다. 이 가까운 거리는 SPECULOOS 이씨가 별에 단단히 고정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. 이 슈퍼지구는 축을 완전히 한 바퀴 도는데 팔 점 오 일이 걸립니다. 그렇게 되면 행성의 한쪽이 계속해서 일광에 노출될 것입니다.
그리고 다른 한쪽은 끝없는 밤이 지속되겠지요. 이 모든 것은 양측 사이의 얇은 땅인 터미네이터 존에서 생명체가 가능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. 정확히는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지만요. 인류가 화성으로의 이주가 빠를까요? 아니면 이들 행성으로 도달하는 교통수단의 발전이 빠를까요? 해답을 알려면 더 높이 보아야겠습니다. 이상 TheNopyBora였습니다.